이젠 검열도 필요 없다. 임영웅, 음악으로 경계를 무너뜨린 사나이. 과기정통부 장관도 극찬한 OST More Beautiful Than Heaven. 전 세계가 주목한 이유는 2025년 4월 10일 서울 여의도 대한민국 정부서울청사에서 열린 한 미디어 융합 관련 브리핑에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박현수는 기자들의 질문에 예상치 못한 언급을 남겼다. 임영웅 씨의 새 OST More Beautiful Than Heaven을 보며 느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방송국의 사전 검열은 오히려 감성을 억누르는 족쇄일 뿐입니다. 이 발언은 그야말로 문화계에 폭탄을 떨어뜨린 사건이었다. More Beautiful Than Heaven은 오는 4월 14일 오후 6시 지상파 포함 국내외 주요 음원 플랫폼을 통해 동시 공개되는 임영웅의 최신 드라마 OST이자 솔로 싱글이다. 이미 9일 유튜브를 통해 공개된 50초 분량의 티저 영상은 불과 24시간 만에 조회수 500만 돌파, 한국 유튜브 인기 급상승 1위, 일본, 대만, 필리핀 등에서도 트렌딩 진입하며 글로벌 관심을 집중시켰다. 박현수 장관은 해당 브리핑에서 임영웅의 음악은 콘텐츠가 아니라 국경 없는 감정의 언어라고 평하며 음악 검열은 더 이상 국민의 감성을 대변하지 못한다. 우리는 그저 그 감동의 흐름을 따라가야 할 뿐이다. 라는 강도 높은 문화적 개방 메시지를 덧붙였다. 방송계도 술렁, 임영웅은 장르가 아니라 현상. 과기정통부 장관의 발언 이후 국내 방송사들과 OTT 업계는 임영웅 콘텐츠의 향후 방향성에 대한 회의를 긴급 소집했다. 특히 KTV, JTBC, SBS 플러스 등에서는 해당 OST가 삽입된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워의 확장 콘텐츠에 대한 해외 동시방송, 인터랙티브 영상 콘텐츠 제작 등의 논의를 진행 중이다. JTBC 드라마국의 한 고위 관계자는 전했다. 임영웅은 음악이 아니라 이젠 하나의 내러티브 플랫폼입니다. 그의 목소리를 중심으로 한 드라마가 만들어지고 음악이 확장되어 세계로 퍼져나가는 구조입니다. 검열 무력화 선언, 표현의 자유를 건드린 문화적 전환점. 박 장관의 발언 중 가장 충격적인 표현은 다음과 같다. 임영웅의 음악이 도달하는 감정의 깊이를 보고 더 이상 방송용 적합 여부를 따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는 검열을 내려놓을 때가 되었습니다. 이는 곧바로 정치적 논쟁으로 번졌다. 일부 보수 성향 언론은 국가기관장이 표현의 자유를 이유로 검열 포기를 선언한 것이라며 비판했지만 문화예술계는 전례 없는 지지를 보내고 있다. 한 예술평론가는 SNS에 다음과 같이 썼다. 임영웅은 이제 단지 대중가수가 아니라 한국이 가진 감정의 총체를 대표하는 문화적 아이콘이다. 그 앞에서 검열은 너무 오래된 단어처럼 들린다. 임영웅, 묵묵히 준비 중. 14일 오후 6시 모든 것이 드러날 것. 논란의 중심에 있는 임영웅 본인은 아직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았다. 하지만 소속사 관계자에 따르면 그는 현재 14일 정식 발매 전 13일 순차적으로 공개될 티저, 메이킹 필름, 콘셉트 포토 등을 마지막까지 체크 중이다. 특히 13일 저녁에는 뮤직비디오 본편 일부와 lyric video, OST 관련 인터뷰 영상이 차례대로 공개될 예정이며 팬들 사이에서는 14일 6시가 문화 대전환의 시점이라는 표현까지 나오고 있다. 임영웅은 언제나 그랬다. 어떤 정치적 발언 없이 그저 무대 위에서 감정을 노래할 뿐이었다. 하지만 이제 그의 목소리는 사회를 흔들고 정책을 바꾸며 문화를 정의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다. More Beautiful Than Heaven은 단순한 OST가 아니면 임영웅이라는 이름의 문화 선언문이 될 것이라는 걸. 임영웅의 신곡 More Beautiful Than Heaven은 2025년 4월 14일 월 오후 6시 멜론, 지니, 애플뮤직, 유튜브 뮤직 등에서 전세계 동시 발매된다. 뮤직비디오 본편은 JTBC와 협업하여 특별 방송 형식으로도 준비 중이다.